잘 싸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파티를 열어볼까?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야, 또 살려줄게, 또 살려줄게. 기다려봐.
궁극기 준비 완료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야, 한 명 더 살려줄게. <laughs> 야, 내가 브림스톤 살려줄게. 아, 까비.
잘 싸웠어. 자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 딸피.
벽을 세웠어.
제트 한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.
저도 피가 없어요.
괜찮아, 우리 세이지 믿어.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 세계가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비지점 적 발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시작이다. 벽을 세웠어. 소용없어. 그렇겐 안 되지.
아, 일 코초? <laughs>
클럿.
먼지. 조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받아.
아!
치유해줄게.
공
폭탄 받아라! 훈련 더 하라고. 휴식. 궁극기 준비 완료.
사냥 시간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죽여야 매 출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십육.
Nice, wow. 가야돼, 가야돼, wow.
설치.
대기 하나.
적 제거. 궁극기 준비 완료. 벽을 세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어,
Mid?
오케이, 여기.
탄 받아라.
오케이.
폭탄 똑똑해봐라. 열어볼까? 시야 차단. 칼은 내 거야. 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딨어, 어딨어?
Last 어디냐? Last 어디야? Heaven 없어. 석가리 없어. 백사이드 없어. 푸파.
스스로 부활할 순 없나 보지. 어, 이거 부끄러워서 어째. 이제는 어떻게 고개를 들고 살지?
너도 할래?
맨 날린다.
아, 예.
적 사망.
다음은 누구냐?
휴식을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파티를 열어볼까? A 지점
아, 먹고 올게, 먹고 올게, 기다려봐. 기다려봐, 또 살려줄게, 또 살려줄게.
궁극기 준비 완료.
닉슨이 형, 닉슨 형 천천히.
조심해.
야, 황금총 못 먹게 해야 돼.
장전 중. A에서 적 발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스킬, 스킬, 스킬. Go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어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조상님께 인사 좀 드리고 왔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잠깐만, 씨발.
여기야.
클러치.
<laughs> 아니, 나 이거 설치한 줄 알았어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장막이 생성됐어. 저리 비켜! 궁극기 준비 완료.
야, 살리러 가자, 살리러 가자.
여기야. 하나 처치. 총이다.
뒤에, 뒤에, 뒤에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 처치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죽음조차도 날 막지 못한다. 여기야. 세계가 분리된다.
공수교대.
레이나가 괴물로 돌변하기 전에 없애버리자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수비팀 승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잘 싸웠어. 궁극기 주... 줄로 분리되었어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재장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, 가, 가. 그렇지, 바로 나이스.